안녕하십니까, 윤갑희입니다. 오늘 현충일인데 출근하신 분들 혹시 있는지요? 출근하신 분 있으면은 출이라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제가 채팅창 통해서 분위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계몽령 얘기를 좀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일으킨 이후에 계몽령이라고 뭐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보수층에서 그런 식으로 일단 이름을 붙이면서 스스로들을 좀 집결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단어가 굉장히 거부감이 들었던 게 뭐냐면은 계몽이라는 것은 깨어나지 못한 꿈을 꾸고 있는 그런 유권자들 스스로를 뭔가 계몽되어야 될 대상으로 스스로를 낮춰 부르는 이름인데, 이 국민 주권 시대에 과연 그런 스스로를 폄하하는 표현이 맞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팬덤층을 중심으로 본인이 뭐 이제 좋아하는 아이돌들에게 선물을 주는 것을 조공이라고 하잖아요. 조공도 스스로를 낮춰 부르는 건데, 거기서는 그만큼 팬을 우러르기 싶은 마음 때문에 아마 이제 농담식의 표현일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정치 영역에서 스스로를 계몽의 대상이라고 일컫는 것은 조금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계몽, 계엄, 계엄에 대한 프레임을 전환하고 싶은데 이 개라는 라임을 살리고 싶어서 그랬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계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뭐 글자 그대로 뭐 꿈에서 깨어나는 거, 뭐 그런 의미가 있겠는데, 17세기, 18세기 뭐 권위주의 시대에 그 당시 당연히 주로 종교가 권위를 가지고 있었는데, 권위주의 시대에서 뭔가 개인의 자유를 좀 더 추구하고요. 그리고 종교보다는 과학, 합리적인 이성을 추구하고요. 뭐 경험주의를 추구하고요. 특권보다는 평등의 가치를 좀 더 숭상하는 그런 약간 진보주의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일으키고 나서 계몽을 했다라고 말하는 포인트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좀 많은 국민들이 민주당이 지속적인 지나친 줄탄핵을 계속 이어나갔다. 뭐 막판에 31번까지 탄핵을 했는데요. 그리고 예산 마음대로 전횡을 하고 깎고 단독 예산 처리하고 이러한 행동들 때문에 도저히 일을 직무를 수행할 수 없었다라는 주장이 뭐 이제 계엄의 사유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부정선거라는 한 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주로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유튜브에 굉장히 깊게 빠져들었고, 이게 거의 신념이 되었고, 이 부분을 본인의 힘으로 밝혀내고 싶었던 거죠. 사실은 선관위를 털려는 이유가 거의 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여러 차례 판단을 했는데 법원들이 계속해서 이거 증거 없다고 하니까 그러면 내 힘으로 직접 계엄을 일으켜서라도 이걸 속 시원하게 밝혀내면은 한판 승부, 한판 뒤집기가 된다는 거죠. 진보 우위에 지금 있었던 대한민국의 정치 시장을 확 뒤집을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한 모험주의, 일종의 모험주의라고 볼 수 있었겠습니다. 탄핵이야 뭐 윤석열 생각에도 탄핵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도 사실이지만, 예? 그 우리가 이해하는 부분이 큽니다. 대법원도 그렇게, 대법원이 아니죠. 헌재에서도 그렇게 판시를 했죠. 그렇긴 하지만 결국 이 모든 원인은 이재명이 스스로 방탄을 하고 사법 리스크를 피하려고 하는 데서 출발한 것이기 때문에 이 미친 듯한 줄탄핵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조금 기다리면 되는 거잖아요. 조금 기다리면은 윤석열이 아니죠. 이재명이 결국 선거법에서 유죄를 받고 피선거권을 박탈되니까 그다음부터 줄줄이 해결될 문제를 냅두면 될 문제를 가지고선 이제 이 얘기를 한 것이고요. 줄탄핵이라는 부분에서는 많은 사실 보수 시민들이 아, 내가 그 정도로 국정에 관심을 안 가졌구나. 진짜 민주당 이놈들이 지금 보통 미친놈들이 아니네 라는 인식을 갖게 했으니까 뭐 계몽이라고 봐도 되는 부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만 진짜 본심은 저 부정선거론이 핵심입니다. 그 부정선거론이 선거 때마다 뭐 핫 이슈가 되긴 하는데 이렇게 국가의 명운을 걸고 한판 도박을 벌일 일은 아닌데 확실히 좀 제대로 된 판단을 못했던 것이 이제 윤석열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 것이죠. 로투스님, 며칠만 기다렸으면 될 걸. 진짜로 며칠만 기다렸으면 됐습니다. 며칠까지는 아니고 한 6개월 기다렸으면 된 거죠. 자, 근데 이제 이 부정선거론이 어디서 나오냐면요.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이승만 시절에 진짜 부정선거가 있었고요. 저는 보수 진영에서 부정선거가 굉장히 잘 먹힌 이유가 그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부정선거는 있었다. 권력자는 권력을 잡으면 부정선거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는 거지. 왜? 보수 진영이 옛날에 그랬으니까. 그리고 이 부정선거 때문에 극형에 처해지기도 하고요. 정권을 잃었죠. 그때도. 그러니까 그것이 계속되고 있으리라는 생각인데, 근데 야당이 어떻게 부정선거를 진짜 제대로 각 잡고 치르려면은, 우리 예전에 드라마 같은 걸 보면은요, 이승만 정권 시절에 부정선거를 치르면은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모두 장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모두. 사법, 행정, 경찰력, 공무원들, 지자체 권력, 정당, 위성정당도 몇 개씩은 거느려야 되죠. 그리고 공포정치. 이것들이 다 모두 합을 이루어도 부정선거는 들통이 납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아무리 극악하다고는 하나 사실 가진 것이라고는 언론 권력도 아니에요. 심지어 가진 것이라고는 의회 권력 하나뿐인데 부정선거를 어떻게 한다는 거죠 도대체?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부실선거가 아니라 부실선거는 항상 있고 부정행위도 항상 있습니다. 근데 부정선거라는 것은 정말 국가 시스템이 전체가 다 움직여야 가능은 일단 하고 그리고 들통도 납니다. 한두 사람이 연루됐어야지. 아, 얼마 전에 그 봤던 드라마 중에 누구지? 그 최민식이 나오는 그 드라마, 거기 디즈니 플러스에서 나왔던 그 드라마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 말단 공무원까지 정말 똘똘 뭉쳐서 조직적으로 정부 조직이 다 나서서 한 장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야당이 도대체 이걸 어떻게 부정선거를 한다는 얘기인지, 선관위원장도 뭐 그 야당이 그 많은 인원들을 다 손에 쥐고 쥐락펴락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부정선거가 있었고요. 그 다음 시대에는 선거를 졌다, 참패를 했다 그러면은 혁신을 하거나, 첫 번째 진짜 혁신을 하거나 혁신에 성공하면은 다음 선거는 이깁니다. 두 번째는 혁신하는 척을 하거나 혁신하는 척을 잘하면은 선거에 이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나라당 박근혜가 했던 천막당사 쇼 같은 거요. 천막당사 쇼 같은 거는 일종의 혁신 쇼가 되겠는데 쇼도 잘하면은 되는 겁니다. 또 하나가 그냥 무작정 감정에 호소하는 거. 또 이게 잘 먹힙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즘 트렌드는 그 털보가 등장하면서 선거에 지면은 부정선거론에 빠져들게 됩니다. 2012년에 털보가 부정선거론을 들고 나왔고요. 이것도 털보가 개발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통계학자니 뭐니 이런 뭔가 좀 이상한 그 재야의 이상한 사람들이 갖고 온 이론을 채택을 한 것이죠. 당시에는 그 박근혜에게 패배했던 민주진영이 이걸 받아들이기 어려웠기 때문에 부정선거론으로 쏙쏙 빠져듭니다. 근데 털보는 좀 명미한 게 뭐냐면은 돈을 벌 만큼 벌었고요. 특히 뉴스타파의 저격을 많이 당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MBC 뉴스타파 같은 진영이라고 생각하는 MBC 뉴스타파의 저격을 많이 당했고 반박이 안 된다 이거야. 싹 빠져나옵니다. 입 딱 씻습니다. 돈은 많이 벌었지만 재미는 많이 봤죠. 본인 스피커 크기도 키우고요. 그래서 민주진영이 더 이상 부정선거 떡밥 안 키웁니다. 필요가 없는 거죠. 실제로 선거도 이기고 선거 한 번만 이겨도 부정선거는 쏙 들어가요. 잘 아시죠? 보수 진영도 지금 그 부정선거론에 깊숙이 빠져 있지만 선거 한 번만 이기면 그 싹 잊어버립니다. 그러다가 지면은 믿을 수 없는 대참사를 겪으면은 다시 또 부정선거로 돌아가게 되죠. 지금 보수 진영은 어떻게 되냐면요. 부정선거론이 의혹 제기라든가 합리적 의심이라든가 하는 수준을 완전히 넘어서서요. 하나의 이념이 되었습니다. 보수 전통 가치, 전통 신념, 뭐 가치 체계 그런 거 맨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부정선거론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절대로 못 빠져나온다고 봅니다. 황교안부터 시작해 전광훈 목사, 윤석열 아직도 못 빠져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많은 사람들 좀 주로 노인분들이 잘 빠져드는데요. 빠져들어서 못 나오고 앞으로도 부정선거 때문에 집권 못할 거예요. 집권도 못하고 선거도 이기지 못할 겁니다. 부정선거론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합리적인 방식으로 선거를 이기는 전략 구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잖아요. 게다가 유권자들은 어떻습니까? 유권자들은요, 무슨 얘기를 해도 당시 선거에서 당이나 정치 리더가 이런 걸 많이 확산해 주십시오라고 아무리 메시지를 주고 아무리 투표 독려를 해도 부정선거인데 뭐, 부정선거인데 뭐, 다 정해져 있는데 뭐, 이런 유권자들을 데리고 선거를 이길 수 있다고요? 불가능하죠. 부울경 집결이 이번에 화끈하게 됐으면 뒤집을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뒤집을 수 있었어요. 근데 그 본인들이 그 믿고 있는 지지 기반인 부울경 보수층에서 보수 대집결이 일어났나요? 약간 올라갔지만 결국 그걸 주저앉힌 것은 전 부정선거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론 때문에 선거를 졌다. 저는 단언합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이게 어떻게 질 수가 있었습니까? 예를 들어서요. 보수가 굉장히 자신을 가졌던 게 당시에 지난 정국에서 한덕수 탄핵 그리고 윤석열에 대한 무리한 공수처의 체포작전, 이 두 가지 때문에 보수가 집결이 엄청 되고 지지율이 많이 올라갔죠. 그 힘이 다시 나와야지 정상이거든요. 근데 선거는 안 한다 이거야. 당시에 지지율 앞섰잖아요. 근데 지지율은 부정선거하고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일단 지지한다고는 해. 투표장으로 안 가. 그만큼 갔어야지 맞는 거거든요. 그때 이후에 달라진 게 뭐가 있죠? 탄핵 심판 직전과 지금이 달라진 게 뭐가 있죠? 보수 집결은 했는데 왜 안 가죠? 간단한 거예요. 나중에 한번 여론조사 해보면 알 겁니다. 부정선거론 때문에 안 갔다라고 할 거고요. 신념을 전파하는 게 아예 불가능해졌습니다. 자, 5월 24일에 TV토론에서는 아주 이상한 장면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이재명이 김문수에게 부정선거론자라고 공격을 합니다. 그러다가 되빠꾸 맞았죠. 이재명이 부정선거론을, 제가 말하는 부정선거는 선거 부정 말하는 거 아닙니다. 부정선거랑 선거 부정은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다른 겁니다. 부정선거는 국가적 단위로 혹은 어떤 진영적 단위로 조직적인 그 개표 조작 등이 일어나는 게 부정선거고요.
그리고 선거 부정은 개개인들의 일탈이 일어나는 게 선거 부정이 되겠죠. 근데 이재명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뭐 개표 조작론에 가까운 이야기들을 해댔던 본인의 전력이 드러났죠. 이런 인간이 김문수 후보한테 부정선거론자다라고 공격을 했던 게 정말 코미디였습니다. 그러면은요, 김문수가 과연 진짜 부정선거론을 펼쳤었나, 요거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SBS가 팩트체크를 한답시고, 뭐 이재명의 부정선거론은 이미 다 드러난 것이니까 본인의 SNS에 다 있으니까 그건 그렇다 치고요. 김문수의 부정선거론을 주장을 합니다. 김문수가 무슨 부정선거론을 주장했나 보니까 지난 총선에서 투표함 증거보전 신청을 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선거 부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면은 투표함을 증거보전 신청하는 건 법적으로 있는 제도예요. 투표함 증거보전을 신청했다고 해서 법적으로 있는 절차를 이용했다고 해서 그게 왜 부정선거론이죠? 그리고 당시에 이제 김문수 후보가 부정행위 의혹이 많다라고 SNS에 언급을 했어요. 부정행위를 언급한 건데? 부정선거를 언급한 게 아닌데? SBS 달달 닥닥 긁어가지고 찾은 게 바로 저겁니다. 그리고 토론에서는 선거 관리 부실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거 관리가 부실하다. 우리 다 알잖아요. 사실이잖아요. 사실. 지금 SNS상에서 올라오는 선거 뭐 여러 가지 뭐 패킹 실링이 잘못됐다든가 아니면 뭐 선거 투표용지를 들고 밥 먹고 왔다든가 남편 신분증으로 한 번 더 했다든가 이거 다 선거 관리 부실이잖아요. 그걸 얘기한 겁니다. SBS는 이 두 가지를 찾아가지고 김문수를 선거 부정론자로 몰았습니다. 다만 저는 심증은 있어요. 투표함 증거보전을 신청하는 자리에 있었다. 이것은 사실은 제가 보기에 선거 불복론에 좀 가깝긴 합니다만 어쨌든 선거 부정에 대해서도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약간의 의심 같은 건 했겠죠. 그건 저는 인간적인 범주라고 봐요. 그걸 본격적으로 조작선거 혹은 부정선거라고 주장을 하는 것과는 결이 다르긴 한데 약간의 심증은 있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그건 인간적인 범주라고요. 저도 그럴 때가 있으니까요. 여기 계신 분들도 시청하신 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저렇게 이재명처럼 음모론을 들고 나오면 그때는 얘기가 달라지죠. 그런데 이번 선거에서 김문수가 보여준 게 있습니다. 뭐냐? 큰절을 합니다. 큰절. 모든 유세 현장에서 큰절을 합니다. 큰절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정말 잘못했다. 저희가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큰절을 시키고 혼자서 한 것도 아니고 본인을 따르는 지금 유세 현장에 따르는 국민의힘 그 의원들까지 모두 한꺼번에 큰절을 시킵니다. 심지어 거기 지원 유세 나갔던 전병헌 대표 <laughs> 분위기에 휩쓸려서 같이 큰절을 했는데 잘못한 것도 없는데요. 그러면서 사전투표를 믿고 하라, 꼭 믿고 하라는 얘기도 꼭 하고요. 계엄은 잘못된 것입니다. 사과를 했고요. 그리고 캠프 해단식에서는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부정선거 아무리 외쳐봐야 구호로 외친다고 부정되는 게 아니다. 증거를 내놓고 재판에서 이겨야지 부정선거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제 입장하고 똑같습니다. 실제 부정선거가 있을 가능성이 0%다라고는 말 못하겠는데 제대로 된 증거 없이 그냥 부정선거다 부정선거다 외치면은 이 모든 이 해악과 투표 제도에 대한 불신과 무엇보다도 유권자들, 특히 지지층의 와해를 어떻게 할 거냐고요. 증거를 갖고 와라. 제대로 된 증거 나온 거 본 적 있어요? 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로요. 자꾸 부실선거랑 부정선거랑 헷갈려가지고 뭐 저한테 뭐 댓글 달아주시고 채팅창에서 말씀하시고 하는데, 아니 부실선거는 그 행위자들을 처벌받게 하면 된다니까요. 저는 극형에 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극형. 뭐 사형까지는 아니어도요. 왜 두 개를 자꾸 헷갈리면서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게 만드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김문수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저는 22%가 7%로 줄어드는 명승부를 펼쳤다고 생각합니다. 시간만 더 있으면 더 역전이 될 수도 있었겠지요. 저는 여기서 정치 리더의 모습을 보는데요. 저 유세 현장에 선다. 만인의 주목을 받는 진영의 대표가 된다. 대선 후보가 된다. 이럴 때 작지만 확실한 이익. 뭐냐? 현장에서 호응 받아야죠. 현장에서 호응을 받아야 됩니다. 현장에서 야유 받으면 기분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님의 기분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냥 이 부정선거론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윤석열 계엄 뭘 잘못했냐? 탄핵을 더 많이 했지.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의 약간의 리스크를 감수하고 더 큰 이익을 얻으려는 것이 저는 정치 리더의 바른 자세라고 봅니다. 사실은 가보면은 태극기 막 들고 오신 분들, 진짜 강경 아스팔트 우파 그런 분들, 심지어 저는 뭐까지 봤냐면요. Deep state, 미국의 deep state, MAGA들까지 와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선거 부정 잘못된 거다, 사전투표하라, 비상계엄 잘못된 거다, 내가 큰절하면서 사과하겠다 라고 했을 때 약간의 손해를 볼 수 있죠. 근데 이 대표라는 사람은 힘이 있기 때문에, 대선 후보라는 사람은 힘이 있기 때문에 현장 분위기로 찍어 누를 수 있는 겁니다. 힘이라는 것은 그렇게 쓰는 것이 맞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저는 진짜 계몽이라는 것은요, 이런 거라고 봅니다. 내가 계몽할 위치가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것이죠.
저 현장에서 그런 그 핵심 지지층의 의사에 반하고 뜻에 반하는 저런 말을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반복하면서 말만으로는 진심이 전해지지 않으니까 큰절을 하면서 저렇게 할 수 있는 리더가 많이 있을까? 저는 사실은 못 봤어요. 저는 못 봤습니다. 예전에 노무현 후보가 현장 연설을 하는데 노동자들 앞에서 유세를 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꾸짖습니다. 보셨어요? 꾸짖습니다. 노동자들한테 제일 필요한 거 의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꾸짖는 장면 한번 봤습니다. 굉장히 간땡이가 커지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저는 뭐 보수 진영에 큰 관심은 없습니다만 보수 진영이 저런 용기 있는 리더를 선택하고 믿고 따를 때 승리가 가능하다. 왜 정치 리더한테 자신의 기분에 맞추라고 하죠? 그러면 지는데 협곡에 갇혀서 소수파만 남게 되고 레지스탕스로 변신하다가 나중에는 모두가 흩어져서 뿔뿔이 흩어져서 본인들이 생각했던 가치를 이룰 수가 없는데 왜 정치 리더한테 자신의 기분을 맞추라고 하느냐. 저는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현장에 있었던 그 저는 뭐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할게요. 그 현장 유세에 있었던 분들의 60% 70% 정도는 부정선거를 믿는 그런 분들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후보가 저렇게 말하니까, 그것도 여러 차례 말하니까, 큰절까지 하면서 말하니까, 그래 내가 좀 생각을 다시 해볼게. 핵심 지지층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꿀 수 있는 것이, 그런 용기를 가진 것이 진짜 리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김문수의 발견 중에 뭐 미담? 저 솔직히 관심 없고요. 뭐 살아온 인생? 그렇게 큰 관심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저 용기에는 제가 큰 감동을 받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박시씨님, 감사드립니다. 큰 후원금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남겨주신 메시지도 읽어드릴게요. 부정선거파는 개딸과 같이 종교예요. 그게 그래서 계몽령 같은 주권자보다는 신민으로 스스로를 규정합니다. 아, 국민의힘에 계신 분이라고요. 새미래 당원들 고맙다는 말씀도 주셨고, 이낙연과 여러분 응원합니다. 제대로 민주주의 찾고 다시 싸웁시다. 아, 저 말씀 너무 감사한 게 민주주의라는 표현 쓰셨습니다. 민주주의. 국민의힘 지지자하고 저하고 생각이 다른 부분이 많이 있겠지만 같은 부분 말씀해 주셨잖아요. 우리 가슴속에 같은 가치가 있다면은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그 민주주의라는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좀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같이 싸우자고요. 같이. 예. 지금 이재명 정부가 민주주의를 파괴할 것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지지자들하고도 생각이 다른 점이 있겠지만 굳이 생각이 다른 점을 끄집어내서 파헤치고 매번 싸우기보다는 같은 가치를 우선적으로 찾고 함께 싸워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멋지신 분이네요.
스필바님, 앞으로 선거 관리 부실은 꼭 개선되어야 됩니다. 아, 저 역시 100% 공감합니다. 100%. 근데 선거 관리 부실을 우리가 주장하다 보면은 선거장에 안 나갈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근데 선거 부정론을 주장하다 보면은 투표장에 안 나가게 됩니다. 누구한테도 독려하지 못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분한테 야, 네 표는 농락당할 거지만 투표장에 가라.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잖아요. 스스로의 로직에 위배되기 때문에 투표 안 나가는 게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진짜 부정선거를 믿는 사람이라면 투표장에 안 나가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 맞습니다. 채팅창에서 나누고 싶은 말씀 있으면은 좀 들어보고요. 아니면은 저도 나가보고요. 존머99님, 저도 이번 대선에서 김문수라는 훌륭한 정치인을 알게 되어 아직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김문수 후보 살아온 길 대단하긴 대단하지. 근데 저도 관심사는 아닙니다. 김문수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가 중요한 건데 이번 대선에서 하는 행태를 보고 앞으로 희망을 가져도 되는 되게 좋은 정치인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김문수 미담은 관심 없습니다. <laughs> 그 뭐 제 취향 아닙니다. 루시아님, 유세에서 좀 아쉬웠던 게 형수 공격 너무 강조하셨는데 피선거권 박탈 후보라는 거 부각하고 대선 두 번 해야겠냐고 프레임을 짰으면 어땠을까. 저도 똑같이 생각하는데요. 그 형수 공경 이런 거는 사실 전 지지자들이 들었던 피켓이니까 지지자들한테 그 작전 틀렸어, 그 전략 틀렸어 이렇게 말하는 건 맞지는 않는데, 하지만 말씀하신 부분에 제가 공감하는 것은 형수 관련된 상대 후보에 대한 형수 관련된 것들은 모두가 알고 있는 네거티브라서요. 그것이 어떤 기능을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피선거권 박탈 후보라든가 대선 한번 다시 치러야 된다든가 그러한 방식으로 메시지를 강화하는 게 훨씬 더 맞죠. 플러스 알파가 있으니까. 예, 굳은 자는 원래 <laughs> 대접을 못 받는 거잖아요. 형수 관련한 것은 그것으로 얻을 수 있는 표가 한 표도 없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형수 관련한 것을 모르는 유권자는 저는 단연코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이바이올리님, 내가 왜 지난날 국힘 쪽을 외면했는지 알았어요. 사리사욕에 찐 행태들 때문이었죠. 그래서 지금 국힘들이 당권 놓고 정말 무지하게 다투고 있는데 당 아마 쪼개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지금 그 내란 특검을 보면은요. 내란 특검을 보면은 국민의힘 아마 수십 명 구속시킬 기세입니다. 그런 당의 당권이 중요한가요?
특검으로부터 당대표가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은 지킬 수 있어요? 어차피 같이 무너질 텐데 그 당권을 왜 도대체 취하겠다고 저렇게 싸우는지. 차라리 정계 개편을 통하고 새롭게 집을 짓고 했을 때 더 주목받고 할 일도 많잖아요. 그 당권 지켜가지고 아무개 의원 어제 구속됐다며, 아무개 의원 구속됐다며 우리가 뭘 해야 될까? 뭐 할 거 없지 뭐. 그런 당권 있어서 뭐 하죠 도대체? 진짜 한심한 것 같습니다. 제이리님, 김문수 눈빛이 살아있었고 정세 진단이 또렷해서 김문수가 저런 사람이었나 싶었습니다. 선거 치르면서 각성한 건가요? 의견 주셨는데 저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선거 치르면서 각성한 것 같습니다. 후보가 된다는 것은 많은 정보가 모이고 많은 지혜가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본인이 그동안 해왔던 행태보다는 좀 더 발전된 모습을 유연하게 잘 부각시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이리님 감사드리고요. 서포트 포에버님, 김문수 후보 알리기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말씀 주셨는데 이렇게 짧은 선거에서 후보 알리기로 이길 수 있는 저는 그건 아니었다고 생각하고요. 구도 싸움인데 구도를 아예 못 만들었어요. 구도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내란에 맞설 수 있는 구도는 독재밖에 없는데요. 내란은 회고고 독재는 전망이잖아요. 그 독재 두 글자를 심는데 역량을 다 쓰지를 못했다. 시간도 부족했고 거기 집중되지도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국힘은 앞으로 그 독재라는 키워드를 전략적으로 키우고요. 그 두 글자 심는데 모든 당력을 기울이면 다음 선거 이길 수 있습니다. 내란이라는 키워드는 아마도 퇴조할 거예요. 곧 퇴조할 겁니다. 오래 못 갈 거고요. 지금 미친 듯한 저 내란 특검 수사가 전국을 휩쓸겠지만 퇴조할 겁니다. 피로감을 느낄 것이고요. 그래서 독재 두 글자 심는 게 보수 진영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소리 끊긴다고 하시는데 예, 잠깐 나갔다 들어오시거나 뒤로 갔다 오시면 될 겁니다. 지금 뭐 이거는 유튜브의 전통적인 장애로 알고 있고요. 제가 좀 알아봤는데 이게 저희 쪽에서 와이파이나 저기 인터넷 선이 약해서 생긴 일이 아니라 유튜브의 기본적인 장애입니다. 자, 오늘 얘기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김변님 오십니다. 김변님 와서 저랑 같이 방송 하나 할 게 있고요. 시간을 잘 쪼개면 제가 소나기 한 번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김남훈님과 김양정 대변인님의 방송도 또 있습니다. 오늘 방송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정치신세계 계속 채널 확인하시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